뭐냐면 F inverse는 1,0을 0,1로 보낸다. 우리가 F의 역변환하면 화살이 뒤집어지는 거. 이게 F의 역변환입니다. 그럼 F의 역변환은 어떻게 변하느냐라고 했더니 1,0이 0,1로 변했다라는 건데, 여러분이 역행렬, 역함수, 역변환할 때 웬만하면 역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 계산상 편리하고 좋죠. 그러니까 이것도 역변환을 사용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 이 변환이 바로 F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두 번째 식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0,1을 1차 변환시키면 1,0이 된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1차 변환 F를 나타내는 행렬을 A라고 해볼게요. 그럼 행렬 A에 1,0, 이제 행렬이 따라오죠? 그럼 결과는 1,2가 되고, 그 다음 0,1을 변환시키면 1,0이 된다라는 두 개의 식을 얻을 수 있는데, 우리가 1차 변환에서 가장 기본적인 문제가 이 두 개의 식을 한 개의 행렬로 식으로 표현할 수 있느냐를 묻고 있습니다. 그럼 똑같이 A, A 있으니까 우리 A를 써주고요. 1열에 1, 0. 이 결과가 1,2가 되고, 그 다음에 2열에 있는 0, 1, 0, 1을 써주죠. 그대로 1, 0이 된다. 이렇게 하면 행렬에 관한 식이 2차의 정사각행렬 이용해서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원하는 건 무엇이냐면 문제가 1차 변환 F에 의하여 4,3이 옮겨진 점의 좌표가 A, B다라고 했으니까 행렬 A에다가 우리는 4,3을 변환시키면 뭐가 된다? A, B가 된다. 그러니까 결론은 A, 그것이 알고 싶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럼 행렬 A를 어떻게 알아냈느냐? 오! 이거 진짜 운이 좋은 거죠. 여러분 1001이 다 원래는 이것의 역행렬을 곱해서 행렬 A를 찾아야 되는 게 기본적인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이 행렬이 뭐냐? 단위 행렬인 거예요. 그러니까 단위 행렬의 역행렬이 역시 단위 행렬이고, 단위 행렬은 행렬의 곱셈에 대해서 항등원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조용히 사라져도 아무 문제가 없는 거죠. 그러면 결국 우리는 알 수 있기를 행렬 A는 1, 1, 2, 0이다 라는 것을 알아낼 수 있었다. 근데 이것이 단위 행렬이 아닌 경우는 어떻게 한다고요? 역행렬을 곱해서 우리가 A를 구한다라는 것도 함께 기억을 해야겠죠. 그럼 행렬 A가 나왔습니다. 그럼 바로 대입해서 답을 찾아줄게요. 그럼 A, B는 행렬 A가 1, 1, 2, 0 여기다 4, 3 하니까 A 구해볼까요? 1행 1열 4 더하기 3 하니까 7이 되고, B는 2행 1열 2, 4, 8 더하기 0 하니까 8이 되죠. 그럼 A와 B를 구했는데 구하고자 하는 건 역시 A 플러스 B가 아닙니다. 바로 뭡니까? 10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라 라는 문제니까 10배 하면 70 더하기 8 하니까 결국 결론은 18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값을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25번도 역변환이 나오긴 했지만 무난하게 행렬을 구할 수 있는 문제예요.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내용만 안다면 여러분이 충분히 풀어내야 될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26번 문제, 이제 2차 곡선에 관한 문제고요. 또 회전체의 부피를 묻고 있는 문제입니다. 여러분이 X축으로 회전한다. 어떤 도형을 X축으로 회전한다면 단면을 떡 잘라보면 원이 되죠. 그 원의 반지름이 뭐가 되는 겁니까? X축으로 회전하는 반지름이 Y. 그래서 단면적은 파이 Y 제곱이 되죠. 그러니까 그것을 적분해주면 우리가 회전체의 부피를 구할 수 있는데 포물선이요, 너무 친절합니다. Y제곱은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계산이 굉장히 편리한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물선 y제곱은 4x와 y제곱은 8 곱하기 x-2로 둘러싸인 부분을 무슨 축 둘레로? X축 둘레로 회전시킨 회전체의 부피를 V라고 할 때 파이분의 V의 값을 구하는 그런 문제죠. 그럼 일단은 여러분